저도 일본에 거주한 한국 입장으로는 유쾌하진 않죠. 왜냐면은 이런 게 뭐 댓글로 뜨는 게 아니라 에스엔에스에서 이런 식으로 있잖아. 아니 사람 그냥 박제를 시켜버리고 있기 때문에 그냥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 같은 게 있잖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 신사에 한국 사람들만 출입 금지가 된 이유라는 내용인데, 이거 최근에 일본에서 좀 크게 화제가 된 내용입니다. 뉴스에서 좀 보도가 좀 크게 나오고, 이게 이제 각종 이제 뭐라 해야 됩니까, 영상까지 예, 노출이 되다 보니까 일본의 이제 흔히 말하는 실검에 이제 일 위까지 올라간 내용이거든요.
음.
네, 그래가지고 일본 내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말이 많아요. 아무리 뭐 여러 가지 일이 있다 하더라도 특정한 국가를 콕 집어가지고 뭐 출입 금지를 시킨다, 그거는 요즘 시대에 어 그러면 안 되지, 예, 라든지.
음. 그런 차별을 하지 말라고.
그렇죠.
음.
그러면 또 반대로 또 이제 오죽하면은 어 뭐 이제 출입 금지를 시켰겠냐, 아, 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의견이 양분돼 가지고 일본에서 좀 말이 많거든요. 이게 한국에서 좀 보도가 됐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좀 알기 쉽게 한국 보도랑 일본 보도랑 섞어가지고, 예, 어떻게 흘러가고 있기에 이런 일이 일어났냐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차원에서 이걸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서울경제, 나라 망신 제대로 시켰다. 한국인만 들어오지 말라는 일본의 이곳, 이래가지고 일본 후지티비 뉴스에서 이제 보도된 내용을 이거 이제 서울경제가 이제 스샷을 찍어가지고 올린 건데, 실제로 이제 이렇게 신사 앞에 써 있습니다. 한국인은 출입금지, 참배자 전용 주차장입니다. 무단 주차는 벌금 천엔. 근데 벌금이 너무 약하네요. 어, 이거는 이제, 에, 그러면 해볼까? 약간 이런 느낌이 나, 나네요. 제가 왜 이런 말 하냐면, 여러분, 일본에서 그 주정차 금지 기본이 우리한테 십만 원 정도부터 시작하거든요. 요즘 엔저인데 이거 만 원도 안 해? 이러면서 있잖아요. 싸네? 약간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당장에 이게 뭐 서울경제뿐만이 아니라, 자, 연합뉴스, 한국인 출입금지 내건 일본 신사, 흡연 등 비매너 탓. 엠비씨 뉴스, 대마도 신사 한국인 오지마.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래가지고, 아, 이거 썸네일 잘 땄네요. 예, 이 그림에 답이 나와 있어요. 이게 뭐 같습니까? 그렇죠. 이제 그, 이제 전문 용어로 길방이라는 용어죠. 금연구역에서 이제 흡연을 했기 때문에 이러고 이제 박제를 시킨 거죠.
이게 원본 영상을 보시면 사실 담배 피는 것뿐만 아니라 펫도 하네요.
예, 뭐 침도 뱉고 뭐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가 이제 영상이 뜬 거예요.
음.
이게 일본 야후 탑페이지에 이렇게 한번 떴어요. 이걸 참고로 신사 측에서 박제를 시킨 겁니다. 영상을 찍어가지고. 그러니까 이 신사가 어딨냐면은 와타즈미 신사라 이래가지고 여러분, 부산과 후쿠오카 사이에 있는 이 쓰시마에 있는 이제 신사입니다. 여기가 이제 나름 이제 쓰시마에서는 이 바닷가에 떠 있는 도리, 이게 좀 유명하다 이래가지고 좀 이제 알려진 신사입니다. 사실 이게 보도된 게 일부분이에요.
이 와타즈미 신사가 따로 이제 에스엔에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인스타그램이거든요. 여기 보면은 모자이크 안 돼 있습니다. 예, 어떤 사람들이 뭐 했는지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있잖아. 왜 우리 신사에서 한국인이 출입 금지되었는지 경위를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제 플로우 차트로 공개를 하는 거예요. 그 신사 가면 여러분 그 있잖아, 우물 같은 게 있어가지고 손을 이렇게 씻는 그런 게 있습니다. 국자 같은 게 있어, 신사에. 어.
신입이랑 만나기 전에 귀요미 나게 되나.
신사가 신을 놔둔다니까 신이랑 만나기 전에 몸을 씻어라, 손을 씻어라. 그런 느낌으로. 왜냐면 손 딱딱 치잖아요, 일본 신사 가면은. 해야 된다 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이제 한국인 단체 관광객 해가지고 국자 들고 이제 삿대질 하면서 이제 <laughs> 있잖아. 어, 이제 설명하는 데 쓰고 있다. 라든지, 이거 신사 참배 같은 거 할 때 앞에 그 사이센 바꾸라 이래가지고 그 돈 던져서 손 딱딱 치거든요. 왜냐면은 여기 신사도 이제 종교단체인데 이제 장사해야 되니까, 헌금 받아야 되니까 그 동전 던지는 그 앞에 있는데 그 앞에서 이제 단체로 이제 앉아가지고 이제 수다 떨어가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영업방이지. 수금 상자 앞에서 이제 앉아 있다 보니까 이건 이제 옳지 못하다 이래가지고. 어, 그 외에도 이제 뭐 길을 이제 막는다든지, 그 신사 안에 이제 연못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그 어릴 때 그 알죠? 강에서 이거 돌 이렇게 던져가지고 이제 탁탁탁탁탁 하는 거 있잖아.
어, 일본도 있어요.
예, 그거 하지 말라 했는데 그거 한다고 이제 논다면서. 그 다음에 이제 토리, 이거 이제 신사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이 건물이죠. 일본에서 이 신사 들어갈 때 이 토리 앞에서 한번 인사하고, 어, 저 이제, 이제 신사 들어갑니다 이러면서 이제 들어가는 장소, 종교 장소니까. 이제 거기에 이제 돌 던지고 논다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신사 관리인들이 있는 이제 관리 사무소인데 갑자기 그 안에 들어온다라든지, 경내에서 이제 춤추고 논다라든지, 이거 말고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지간히 이제 참을 만큼 참은 거야, 이제. 어, 그랬는데 이제, 이제 한번 빵 터뜨렸기 때문에 이제 일본 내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다 공개가 돼 있어가지고 이 신사가 한국인을 대상으로 출입금지한 거는 뭐 좀 요즘 시대에 안 받긴 하는데 기분은 이해가 된다. 아, 라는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십오 주 전에는 자기도 약간 모자이크 했었는데 요즘은 <laughs> 그 모자이크 안 하잖아요.
그렇죠.
뭔가 있었는가.
당장에 이제 최근에 이렇게 이제 뭐라 해야 됩니까? 이제 여러 가지 영상 같은 것도 막 올려놨는데 영상 클릭하면 이제 그 말이 나와요. 여기서 이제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뭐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러는데 그 예를 들어 이제 상대방이 얘기를 하는데 쪽발이 시끄러워 이런 식으로 있잖아. 예. 그러니까 이 사람도 알거든요. 참고로 여러분 일본 쪽발이라고 하면은 알아듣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모로 이제 좀 뭐라 해야 돼. 일본 내에서도 좀 말이 많죠. 근데 이제 여기가 당장에 이제 최근에만 이런 게 아니라 이 신사의 이천십구 년 유월 팔일 오늘의 사건, 매너 개선을 위해서 오늘도 경내에서 돌아다녔습니다. 이제 이게 신사 안에 있잖아. 사람들이 뭐 담배를 핀다라든지 뭐 여러 가지 한다라든지 이미 이천십구 년에도 이제 이렇게 한번 이제 박제를 해놨었거든요. 이제 이쪽 지역에서는 좀 화제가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한국인 관광의 전성기, 쓰시마의 신사가 한국인 거제를 폄훼하게 된 이유, 이천이십 년 사월
최근부터 시작한 게 아니라 이때부터.
아니라 이때부터 엄밀하면 이천십구 년도부터. 근데 그때는 외국인 출입금지였어요.
근데 그게 한국인 출입금지로 바뀐 거예요. 왜냐면 이 신사에 오는 외국인이 기본적으로 한국인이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십이월 뉴스원이네요. 한국인은 나가주세요. 일본 명소 와타즈미 신사 출입 제한 논란 종합이래가지고 대한민국에서도 보도가 됐었습니다. 이게 잠깐 수그러들었어. 왜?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일본을 못 갔잖아요. 코로나라서. 코로나 끝나고 이제 다시 일본 관광이 열리다 보니까 이제 갑자기 또 다시 이제 몰려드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구 년과 똑같은 상황이 이제 재현이 되다 보니까 참지 못하고 이제 터트린 거를 일본 후지티비가 건수 괜찮네 싶어가지고 이걸 터트렸는데 일본에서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이제. 일본에서 이제 이런 게 이제 보도가 될 때 예를 들어 사진이라든지 영상이 없고 이러면은 아니 뭐 몇 명, 일명, 일부분이겠지. 몇몇 사람들만 그러겠지. 한 해에 일본의 관광을 한국 사람들이 칠백만 명 가까이 가는데 그 중에서 다 좋은 사람들만 있을 리가 있나.
음.
뭔가 이런 식으로 넘어가잖아요. 기본적으로. 이상한 사람도 있지 않나. 어느 나라 다 그렇잖아. 그런데 이번에는 왜 이렇게 화제가 되냐면 그렇죠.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좀 여러 가지 많은 걸 이제 쌓아둔 거 있잖아. 이걸 이제 푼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서 좀 더 크게 이게 화제가 된다는 겁니다. 예. 이 신사에서 말하는 게 하나 이제 어떤 내용을 하냐면은 출입 금지니까 나가주세요 이러면은 이걸 모르고 오는 관광객들이 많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이. 예. 그래가지고 아니 일본 관광 오는 건데 이게 왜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안 됩니다. 한국 사람들은 나가주세요. 돈 써주는 게 관광객인데 왜 안 돼? 이런 식으로 클레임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예.
그렇죠. 이 배경, 경위를 모르면 왜 우리 못 들어가요? 라고 느끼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이 신사는 입장이 따로 있죠. 당신들이 관광 오는 거랑 신사에 돈이 되는 건 하나도 없다. 어, 왜냐면 신사는 종교시설인데 자기들한테 그런 얘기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거 필요 없으니까 나가주세요 이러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마찰이 생겨가지고 아까 이런 욕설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 있잖아요. 예, 여러 가지 이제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하나 이 신사 아저씨가 올린 그 담배 버리지 마세요라고 그 주의하는 영상이 있는데 그게 좀 그, 좀 뭐라고 느끼는 게 있어요.
음.
뭐냐면 아저씨도 쌓인 게 많이 있다 보니까 주의할 때 말투가 싸움이 생길 수밖에 없는 마, 말투예요.
음.
들어오지 마세요 라든지 그런 말투가 아니라 담배 피는 사람한테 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야! 지금 버렸죠? 지워라. 아저씨 마음도 이, 이해할 수는 있지만 좀 그거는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을 자기도 만들고 있잖아요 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신사에 이 이제 그 이렇게 인스타그램 올린 사람이 관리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처음부터 그렇게 과격한 사람은 아니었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관해 가지고 이게 사실은 과거에도 나오거든요. 뭐냐면은 이게 이제 일본 후쿠오카 대학의 경제학부 교수님이 지난 이천십구 년에 올린 이제 본인의 이제 블로그 글인데 몰려드는 한국인에게 거칠어지고 고민하는 스시마의 신사 이야기. 신사 관리인이 대마도 출신이긴 한데 일본 본토에 살고 있던 사람이에요. 근데 아버지가 뭡니까? 심장병 때문에 예, 급하게 스시마로 돌아와가지고 신사 일을 물려받게 된 거거든. 어, 그래서 와봤는데, 야, 이거는 난리네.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한국 관광객이 없으면 스시마가 안 돌아가니까. 그러니까 알고 있어서 하려고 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심장 발작이 일어날 정도다. 신사 관리하는 걸 보니까 이거는 사람이 화병이 나겠다. 어, 라는 식으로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추미가 말한 것처럼 왜 이 사람이 지금 이제 야 이런 식으로 말하면은 이미 이천십구 년에 한계가 왔어요.
<laughs> 쌓인 게.
어, 쌓인 이미 한, 이 사람이 이제 이미 이성의 끈이 끊어진 거예요. 그때 당시에. 근데 이 사람을 막아준 게 있었지. 코로나가 이 사람을 구해준 겁니다. 어, 아이러니하게도. 다시 시작되다 보니까 이제 이천십구 년에 이 한계치가 이제 다시 올라온 거지. 그러니까 이미 내 속에는 한국인은 잠재적 범죄자예요, 이 사람에게. 분명히 나쁜 짓을 하려고 여기 온 거야. 왜? 빅데이터가 증명을 해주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좋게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무조건 이제 야라든지 당신이라든지, 왜? 출입 금지인데 이미 그걸 뚫고 들어온 사람이니까 좋게 뭡니까? 얘기해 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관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도 관광객인데 신사라고 하더라도 관광시설 아니냐라고 느끼는데, 이렇게 신사 관련 입장에서는 사유지 플러스 종교시설 이고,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종교시설에 대한 흔히 말하는 있잖아. 뭐 경외심이라든지 존중이 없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러다 보니까 더욱더 거기서 마찰이 일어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모로 이제 머리가 아픈 거죠. 예, 이런 이제 이 특히 이제 대마도에서도. 대마도가 나가사키에 있거든요, 쯔시마가. 이 나가사키 신문인데 한국인 손님에 대한 이제 쯔시마 너무 의존을 많이 한다. 다각화를 해야 된다. 지역 신문에서 쓴 거예요. 이게 이제 코로나 이전 기준으로 해가지고 스시마를 방문한 이천십팔 년도의 관광객 수는 한국인이 구십이 퍼센트, 일본인이 칠 퍼센트, 한국 이외 외국인은 영 점 육 퍼센트. 그러다 보니까 한국인이 관광객의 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여러모로 이제 흔히 말하는 행정하는 그 입장에서도 이게 머리가 아픈 케이스라는 거죠, 이제. 스시마는 여러분, 이게 한국과 후쿠오카 사이에 있잖아요. 여기는 일본 사람들이 가는 관광지라는 이미지는 잘 없어요. 이 쯔시마라는 것 자체가.
음,
당장 우리나라 사람들도 쯔시마를 왜 가냐고 했을 때 낚시하러 간다라든지, 그 다음에 면세 쇼핑하러 간다라든지, 싼 맛에 간다. 아, 이게 제일 많이 있거든요. 어, 당장에 우리나라 사람들 가는 배편 같은 경우에서 이런 거 있잖아. 칠만 원이면 이제 왕복 갈 수 있거든요. 최저 금액 기준으로. 이건 뭐, 예를 들어 부산에서 서울 가는 것보다 싸네요. 왕복으로 치면. 예, 케이티엑스 타고 있잖아.
음,
당장 이거에 비해 가지고 이게 후쿠오카에서 쓰시마 가는 요금이거든요. 이거는 편도 요금입니다. 곱하기 이 해야지 왕복이에요. 이 등석을 탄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한 십만 원 정도 줘야 됩니다. 일본 땅인데 일본에서 가는 것보다 한국에서 가는 게 더 싸단 말이야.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필연적으로 한국 관광객이 더 많이 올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졌습니다. 여기. 당장 이게 후쿠오카에서 가는 것만 이렇지, 여러분. 예를 들어가지고, 있잖아. 도쿄에 사는 사람들이 일부러 쯔시마 가려 하려면은 도쿄에서 후쿠오카까지 이동을 해야 되잖아. 비행기 타고 일본 국내선 타면은 대충 이 정도 금액이 나옵니다. 어, 이게 뭐 시간대에 따라 다르지만 그래도 한 우리나라 돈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편도로 줘야 돼요. 당장에 이게 도쿄뿐만 아니라 오사카, 오사카에서 신칸센 타고 가면은 만 육천 엔입니다. 후쿠오카까지, 하카타까지. 만 육천 엔 플러스 이거 이 등석 오천 엔, 이만 엔, 거의 이십만 원을 줘야지 편도 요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선택지 안 들어가요. 그쪽 사람들은 생각도 안 해.
일본 사람들은 그 돈이면 다른 데 가지라는.
그 돈시죠. 그 돈시.
<laughs>
갈 이유가 없어요. 그나마 가까운 하카타조차도 부산보다 비싸대잖아. 이 하카타도 뭡니까? 쯔시마 뭐 있다고 여기 가겠습니까? 밑에 있는 여기 뭐 구마모토, 아소, 뭐 유후인 이런 온천지 있잖아. 규슈도 여러분. 차라리 그런 데 가고 말지. 그러니까 여기를 왜 가? 이런 게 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아까 그런 게 이어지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한국인이 구십이 퍼센트. 근데 그거를 이 신사는 상관이 없다 이거지.
그리고 이 신사 사람 그 말하기에는 있잖아, 한국인 금지하기 전에 지자체에서도 얘기했대요.
그렇죠.
뭔가 대책을 해주세요라고. 근데 국제적인 문제 생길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사유지죠? 그러면 좀 자기 일은 자기가 좀 해결해주세요라고 해서 도와주지 않았대.
아,
근데 그것도 자주 나는 거죠.
짜증나지. 어. 쯔시마는 관광객을 받아야지 경제가 돌아가는데 이런 게 더 화제가 돼가지고 한국 사람 안 오기라도 해봐, 쯔시마에.
그렇죠.
전체 경제에 타격을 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맞아.
이미지상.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많이 머리가 아픈 겁니다. 이쪽 지역에서는. 저도 일본에 거주한 한국 입장으로는 뭐 유쾌하진 않죠. 왜냐면은 이런 게 뭐 글로 뜬다 아니면 뭐 카더라 아니면 뭐 있잖아 댓글로 뜨는 게 아니라 아까 뭐 보여드린 것처럼 아예 공식 에스엔에스에서 이런 식으로 있잖아. 그냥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 같은 게 있잖아. 예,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이게 유쾌하진 않죠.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 저는 약간 그렇게 느끼는 건 사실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화제가 나는 게. 왜냐면은 너무 많은 한국 사람들이 일본에 가잖아요. 칠백만 명이 가는데 우리나라 사람들도 여러분 다 좋은 사람이 있는 것만 아니잖아요. 그러면 한국의 경찰이 왜 필요합니까? 대한민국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도 여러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해외 나가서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 그냥 민폐를 끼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한국인은 출입금지 라는 식으로 된다는 거는 우리 측에서도 이 메시지가 단순하게 혐한이 아니라 여기 나와있죠. 나라 망신을 시켰다 아, 라는 식으로도 약간 볼 수가 있다는 거를 좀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이 내용에서도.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씁쓸합니다.
저런 게 일본 전국 뉴스를 타고 흘러나가고 있잖아. 일본 사람들도 이걸 뭐 아는 사람들은 뭐 이천십구 년부터 아는 사람 많이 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 뭐 일본의 당장에 최근에 유행하는 말이 있잖아요. 관광공해. 외국인 때문에 일본은 후지산도 가렸고, 예, 외국인 때문에 일본은 이중 가격, 외국인에게 돈을 더 받겠다. 이런 식으로 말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 이런 것까지 일본 이제 전국 뉴스에 또 뜬단 말이야. 어, 그러다 보니까 어찌 보면 뭐 일본 사람들에게 뭐 외국인들은 일본에 와서 안 좋은 일만 해. 어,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대한민국이라는 거가 어찌 보면 너무 픽업이 돼가지고 이렇게 했잖아. 그래서 말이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뭐 상당히 좀 뭐라 해야 됩니까? 일본의 여론, 어, 자체가 좋지는 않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 얘기한 일본 신사의 한국 사람들의 출입 금지가 된 이유. 아마 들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출입 금지가 될 만하다라고 느끼신 분도 꽤 많을 겁니다.
이거를 있잖아. 한국에서 한국인 분이 운영하는 식당 앞에서 항상 담배 쓰레기가 있다라든지 그걸 생각하면 짜증나는 마음은 이해가 간다.
그렇죠. 좀 뭐라 해야 될까. 어, 여기에 관해서 좀 원만하게 해결됐으면 좋겠다고 말하는데 이미 이 쓰시마에 있는 이, 이 신사의 주인은 이미 혐한 척도가 제가 보기에는 뭐 이 사람 뭐 책도 낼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내가 지금까지 본 한국인에 대한 길방의 연구서, 한국인은 이렇다 이런 거 책 내면은 어 이거 일본 잘 팔릴 것 같은, 어, 그 정도로 좀 안타깝죠. 예, 일본에 있는 이런 사람에게 특정 국가에 대한 hate 감정, 싫어하는 감정이 좀 max가 돼서 참다 참다 못해 화병이 날 정도라고 나올 정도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뭐 오늘 이런 내용이 우리나라에서도 한번 좀 공론화가 돼가지고 한국 사람들도 한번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닌가라고 생각되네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よし。
이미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 참을 대로 참았대잖아. 그지? 부모님이 심장병이라서 쓰시마에 와봤는데, 아, 왜 부모님이 심장병 걸린지 알겠다. 나도 걸릴 것 같거든 이러면서 있잖아. 얘기하는 거 보니까 어지간한 게 뭔가 있다는 거죠, 저런 게. 특히 이제 저걸 봤을 때 우리는 관광시설로 보는 사람과 종교시설로, 뭐 본인 입장에서는 뭐 신성하게 느끼는 종교시설인데 신성해야 될 장소에 뭐 신성한 걸 떠나가지고 담배꽁초부터 뭐, 뭐 노래 부르고 뭐 돌 던지고 뭐 난리 나는 걸 보면은 우라통이 터지는 거는 어느 정도 이해할 만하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일본도 솔직히 말하면 관광 입국이라는 게 있어요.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엔저 정책을 유지하면서 일본 사람들이 돈 안 쓰는데 해외에서 오는 사람들은 돈을 써주는데, 야 그럴 거면 일본 사람 니들 미리 돈 쓰지. 일본들 니들이, 니들이 돈 안 쓰니까 일본 디플레이션 왔었잖아. 그런데 뭐 지금 와서 무슨 말이야. 됐고 우리는 해외 관광객 우선으로 간다 라는 게 일본의 지금 기조란 말이에요.
일본 대도시면 관광업은 사실은 그렇게 엄청 중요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지방에서 생각하면 앞으로 그 지방도 유지시켜야 된다. 그걸 위해서는 관광업이 아주 중요하다. 그 거부할 수 없는 거예요. 해외 관광객분들이 많이 오시는 걸 지방 경제를 생각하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것도 어렵잖아요. 진상은 어디든지 존재를 하거든요.
다 착하고, 어, 좋은 그런 사람 아닌 게 어디 있습니까? 오다 보면은 하, 이래서 자영업자 하면 안 된다 이런 분 많이 계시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걸 어느 정도 감내를 해야 된다는 입장은 저도 동의를 하는데, 근데 그것도 어디가나 도가 넘으면 안 되잖아. 예, 도 넘은 거는 그게 뭐 어느 정도는 제재가 있어야 된다 라는 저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앞으로도 저게 뭐 있잖아요. 뭐 좀 더 얘기가 돼가지고 당장 이런 말 한다라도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쓰시마 가는 사람들은 매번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저런 게 어떤 식으로 좀 원만하게 해결됐으면 좋겠다고 느끼는데, 이미 저거는 뭐 봤을 때 이천십구 년에 이미 한계를 넘은 건데 코로나 때 잠깐 뭔가 보류해놨다가 이제 코로나 끝나고 이제 아 이건 도저히 안 돼. 또 한번 터진 거기 때문에 음, 문제 해결되는 데는 좀 여러 가지 쉬워 보이는 게 잘 없다라고 느끼네요. 예.